네. 사월 이십일 전광훈 목사님 보석이 신청되었습니다. 사랑제일교회와 강나교회 성도들 품으로 저희 목사님께서 오늘 돌아오십니다. 목사님을 기다리는 사택, 그리고 사랑제일교회, 그리고 저희 목사님께서 좋아했던 목련나무입니다. 목련꽃이 피어서 목사님을 기다렸지만 목련꽃은 떨어지고 이제 잎사귀가 파랗게 나와서 또 푸르름을 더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의 오심을 준비하기 위해서 상추를 심었는데 상추가 많이 자랐습니다. 이쪽이 저희 목사님의 서재고 저쪽이 부엌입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들에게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제 더 큰 하나님의 사람으로 대한민국을 세우는 선지자로 또 한국교회와 세계를 위해서 쓰임받는 사도로 더 크게 쓰임받는 우리 목사님의 사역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다시 우리 품으로 돌아오신 목사님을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